드라큘라의 원래 모델은 아틸라였다. 현재 드라큘라의 모델로 알려진 블라드 삼 세는 오스만 제국에 맞서 독립을 지키기 위해 싸운 왈라키아 공국의 군주. 블라드 삼 세가 드라큘라로 불리게 된 이유는 오스만 제국의 침략에 맞서며 국가 반역에 가담한 귀족과 부패한 상인들을 잔혹하게 피해 숙청했기 때문이다. 블러드 삼 세의 다른 호칭은 드라큘레아이며 용의 아들이란 뜻인데, 용은 아틸라 박불을 상징한다. 즉 용의 아들이란 아틸라의 후예라는 뜻이다. 아틸라의 이름이 블러드였기에 그래서 드라큘라가 피를 흡혈하는 건 블러드 즉 아틸라의 후예라는 이야기며, 블러드가 사망할 때 붉은색 포도주를 마셨고 대량의 피가 쏟아져 나왔는데 블러드가 피의 어원이 되었다. 드라큘라가 십자가를 보면 뒤로 물러나서 상처받는 건 드라큘라는 아틸라였고, 십자가는 교황을 상징하며 교황과 담판 후에 아틸라가 물러나는 걸 비유한 것이다. 드라큘라가 마늘을 싫어하는 건 마늘의 원산지가 중앙아시아로 훈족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. 물론 중국이나 한국인들이 마늘을 좋아하는데 마늘이란 매개체를 통해 아틸라 세력이 동양계임을 밝혀지는 걸 꺼려했기 때문. 아틸라를 상징하는 블러드는 블라디미르 성씨로 변화되었고 드라큘라는 배트맨으로 대체되었다.